자, 이번 시간에는 드릴 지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는 것과 같이 드릴 지그의 실물 형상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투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드릴 지그의 정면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릴 지그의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릴 지그의 우측면도가 되겠습니다. 이 우측면도 같은 경우에 이 손잡이가 투상을 하는데 방해가 되므로 이 손잡이를 빼고, 자, 이 손잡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사에 의해서 손잡이가 조립이 되어 있는데 이 손잡이도 규격품입니다. 자, 손잡이가 나사에 의해서 조립이 되어 있는데 여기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우측면도가 됩니다. 도면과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지만 거의 유사한 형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투상을 한번 먼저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드릴 지그가 하는 역할은 여기에 위쪽에 요 드릴이, 요 드릴이 내려가서 구멍을 안쪽에 요게 공작물인데요. 이 공작물에 이 드릴이 내려가서 일정한 위치에, 일정한 위치에 구멍을 뚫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치가 이 드릴 지그가 되겠습니다. 보면은 자, 여기 일 번 부품을 본체 또는 베이스라고 합니다. 자, 이 번 부품, 이 번 부품은 뭐 받침대, 뭐 명칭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번 부품은 받침대, 삼 번 부품은 고정판, 그리고 요 안쪽에 요 부분은 공작물이 되겠죠. 그리고 요 부분이 축입니다. 이 축이 스프링에 의해서 예, 압축되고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쪽 공작물을 받치고 있는 요 부품이 가늠쇠 또는 받침대라고 해서 상관없습니다. 가늠쇠. 그리고 오른쪽에 축에 끼워져 있는 부분, 오른쪽 부분을 뭐 고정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손잡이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육각 구멍붙이 볼트가 지금 요것은 튀어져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육각 구멍붙이 볼트가 이렇게 위쪽에 이 번과 삼 번 부품을 이런 식으로 육각 구멍붙이 볼트 두 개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일 번과 이 번 부품을 또 육각 구멍붙이 볼트로 조립을 해 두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일 번과 반대편에 요, 요 부분이 오 번 부품이죠. 일 번과 오 번 부품을 육각 구멍붙이 볼트로 조립을 했고요. 일 번과 가늠쇠 부분, 일 번과 사 번 부분을 이렇게 육각 구멍붙이 볼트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이 드릴지그에서 중요한 부분은 투상을 해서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부분에 조립과 연관되는 치수를 도면에서 나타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의 거칠기와 부품의 기하공차를 기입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동력 전달장치와 틀리게 이런 지그류, 치공구류 같은 경우에는 투상이 어렵다 뿐이지 투상만 된다면 굉장히 시간도 적게 걸리고 간단하게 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분해를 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 번 부품과 삼 번 부품을 조립하고 있는 이 육각 구멍붙이 볼트 두 개를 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냈습니다. 자, 그럴 때 이렇게 빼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삼 번 부품에 그릴 때 중요한 치수는 여기 중심이 있으면 십팔 밀리미터, 중심의 중심이 십팔 밀리미터라고 하면, 자, 우리가 투디 치수기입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서 이 중심에서 중심까지도 십팔 밀리미터가 돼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여기 가운데 중심선이 있겠죠. 이 중심선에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 밀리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십팔 밀리미터가 요 삼 번 부품을 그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팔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치수가 맞아야지 조립이 됩니다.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레고 조립을 할 때 이 구멍과 구멍 간의 치수, 이 치수가 지그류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이것도 끼워 맞춤이죠. 끼워 맞춤이기 때문에 치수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게 공차가, 어, 오차가 조금 있기 때문에 삼십이 점 일칠 밀리미터 나오는데 삼십이 밀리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런 부분에 삼십이 밀리미터가 나왔다면, 자, 요게 저희가 요 부분 치수를 댈 때도 삼십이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나와야 되겠죠. 삼십이 점 이 요렇게 나오죠. 어, 삼십이 밀리미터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치수기입을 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십이 소문자 축 부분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삼십이 에이치 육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기입을 할 때는 지금 이 번의 치수기입을 할 때는 삼십이 대문자 에이치 칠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 원리입니다. 그리고 끼워 맞춤 말고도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십이 에이치 육을 했을 때 이 부분과 요 반대편 요 부분, 그리고 이 번에서 요 부분과 요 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다 닿이는 부분이죠. 세 면이 닿입니다. 그러면은 삼 번을 봤을 때, 자, 이쪽 면, 이쪽 면, 이쪽 면은 자, 이 번 부품과 서로 맞닿이는, 맞닿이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치를 정밀하게 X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Y를 해줘도 됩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조립되는 부분은 거칠기 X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 번에서 봤을 때 제일 중요하지 않은 부분, 이 위쪽 부분이겠죠? 위쪽 면. 이 위쪽 면은, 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것들을 착안을 해서 치수기입을 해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 부품 육각 구멍붙이 볼트 두 개로 분해를 했고요. 자, 아랫부분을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을 조립하고 있는 이러한 육각 구멍붙이 볼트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자, 빼보면은 이 부분에 치수를 자, 공작물이 빠져나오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일 번을 그릴 때, 일 번을 치수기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치수가 여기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치수, 자, 한 이십구 밀리미터 좀 되겠죠? 그러면은 자, 이 번도 마찬가지 여기에서 중심에서 중심까지를 이십구 밀리미터로 설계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일정한 치수 이상으로 벗어나게 돼서 조립이 안 된다면 이것은 감점이 아니라 실격사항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를 해줬습니다. 이 번에 중심에서 중심까지를 설-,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해 줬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중심에서 저 여기서 주-, 여기까지 십오 밀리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십오 밀리미터, 총 중심에서 중심까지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를 했다면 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를 했다면 일 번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를 하면 됩니다. 중심에서 중심까지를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도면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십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오십 밀리미터가 나오죠. 그러면 자, 쟀을 때 지금 일 번 본체와 동일하기 때문에 본체도 재면은 고차가 있기 때문에 조금 넘어가는데 오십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쪽 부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오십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오십 밀리미터 정확하게 치수가 맞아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지금 공작물이 이렇게 끼워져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작물과 받침대가 조립이 되는 이 부분 있죠. 구멍 부분. 그래서 이런 마찬가지로 이 공작물의 치수가, 공작물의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치수가 뭐 십 밀리미터, 약 십 밀리미터가 나왔다고 하면 이 구멍의 치수도 뭐 이렇게 십 밀리미터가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이 십 밀리미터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한 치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멍도 파이 십이라고만 적는 것이 아니라 끼워 맞춘 공차이기 때문에 파이 십 대문자 에이치 칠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공작물을 그린다고 하면 자, 여기서 요 지름도 파이 십만 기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파이 십 소문자 에이치 육 축 부분에 끼워 맞춘 공차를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파이 십 소문자 에이치 육과 파이 십 대문자 에이치 칠이 이렇게 결합을 하는 겁니다. 자, 물론 결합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에 끼워 맞춘 공차뿐만 아니라 거칠기로서도 규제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거칠기를, 어, 끼워 맞춘 공차가 있는 부분은 최소 거칠기를 X 이상으로 규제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 거칠기를 X를 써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받침대를 봤을 때 이런 지그는 주조품이 아니기 때문에 대표 거칠기를 W로 하고 정밀 거칠기는 X, Y를 일반 거칠 공차로 거칠기를 기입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이쪽 면, 바깥면이죠. 바깥면은 자, 여기서 지금 작동과 또는 조립과 관계되는 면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면들은 중요한 거칠기 아닙니다. 또는 이쪽 면, 이쪽 면은 또 앞, 앞쪽 면도 그렇죠. 중요한 거칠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요 면은 어떻습니까? 끼워 맞춰지는 면이기 때문에 거칠기를 X로 규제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 위쪽 면에 아까 전에 얘기한 것대로 자, 삼 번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쪽 면과 요쪽 면은 거칠기를 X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 바닥면, 이 바닥면은 일 번의 요쪽 면과 닿이죠. 맞닿습니다. 닿이기 때문에 일 번도 마찬가지고 이 번도 마찬가지고 요런 면들은 거칠기를 W 거칠기보다 조금 더 정밀하게 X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육각 구멍 볼트를 할 때 요 안쪽은 나사가 되겠고 본체의 이쪽 부분은 육각 구멍 볼트가 들어갈 자리에 규격 치수에 맞게끔 작도를 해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조립이 되어서 육각 구멍 볼트가 요렇게 조립이 되, 되어서 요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각 구멍 볼트를 그리지 않습니다. 요것들은 따로 빼고, 자, 일 번을 그릴 때는 요런 부분에 육각 구멍 볼트를 규격 치수에 맞춰서 이 홈을 파주면 되고요. 이 번을 그릴 때는 육각 구멍 볼트가 들어갈 이렇게 볼트 지름을 파줘야 됩니다. 요 지름과 요 지름이 맞아야 되겠죠? 음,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볼트는 거칠기나 기하공차를 규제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어, 들어가기 쉽게끔 모따기는, 모따기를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렇게 거칠기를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하공차를 규제를 한다고 하면, 자, 여기서 기준면을 어디로 잡느냐가 중요한데, 자, 기준면을 저라면은 요 바닥면을 잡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닥면이 가장 넓기도 넓고 요 일 번 바닥과 어, 서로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datum 기준을 바닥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면을 datum 기준을 잡아도 되긴 됩니다. 하지만 이쪽 면은 어, 공기와 접촉을 하지 다른 부품과 접촉을 하지 않고 뭐 그렇게 거칠기라든가 기하공차로 굳이 규제를 해줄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닥을 datum 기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번에서 봤을 때 이런 바닥과 또 중요한 면이 어디 있습니까? 삼 번과 닿는 부분, 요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닥과 요쪽 면, 요쪽 면을 평행도로 또는 삼 번과 닿는 요쪽 면을, 요쪽, 이 바닥과 이쪽 면을 직각도로 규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바닥과 이쪽 면을 직각도, 이 양쪽이겠죠? 그리고 또는 바닥과 이쪽 면을 평행도로 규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이 바닥과 지금 끼워 맞추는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부분이 중요한데, 자, 이 바닥과 요 끼워 맞추는 부분의 요 부분을 평행도로, 요 중심에, 구멍의 중심을 평행도로 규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공작물을 그리라고는 하지 않기 때문에 공작물이 위에 올라가는 사 번 가늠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공작물을 뺐을 때 가늠쇠를 그렸을 때 물론 가늠쇠가 일 번 본체와 조립이 되어 육각 공붙이 볼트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일단 육각 공붙이 볼트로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보면 자, 이렇게 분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사 번 가늠쇠 요 중심에서부터 요 중심까지 여기에 치수와 어, 일 번 본체에서 요 중심에서부터 요 중심까지의 치수가 동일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요 중심까지의 거리가 삼십 밀리미터라고 우리가 사 번에서 이렇게 치수기입을 해줬는데 일 번 본체 치수기입을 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이 밀리미터나 또는 이십팔 밀리미터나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결합을 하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구멍을 봤을 때 여기 중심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중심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립이 잘 되지 않겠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장 중요시해서 치수기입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또는 이렇게 공작물의 요 지름이 여기에 가름쇠 요쪽 부분의 폭과 또 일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공작물의 폭이 십육 밀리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이 상-, 생각했을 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이 십육 밀리미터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십육 밀리미터가 나와야 되겠죠. 이게 십오 밀리미터나 십오 점 팔 밀리미터가 나온다 그러면은 조립이 잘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한 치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늠쇠를 그릴 때 아무래도 자, 중요한 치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육 밀리미터가 나오는지, 그리고 바닥에서 여기 중심에서부터 요 중심까지가 삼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삼십과 본체에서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이 중요한 치수가 되겠고, 거칠기를 봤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일 번 본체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요쪽 면, 요쪽 면을 거칠기를 X 정도로 규제를 해주면 되고, 예를 들어서 요쪽 면과 요쪽 면, 그리고 제일 위쪽 면, 요런 면들은 뭐 기능상의 조립과 관계되거나 작동과 관계되는 기능과는 전혀 무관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대표 거칠기 W로 규제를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공작물이 올라가는 요 부분, 지금 요 올라가기 때문에 요쪽 면과 요쪽 면, 그리고 요쪽 아래쪽 면, 요 세 가지 면이 공작물과 이렇게 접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정밀한 거칠기 X나 Y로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면에서 X를 써줘도 되고 Y를 써줘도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설계하는 사람이 이렇게 지시를 하면, 규제를 해주게 되면 가공하시는 분들이 설계 도면에 맞추어서 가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X로서도 충분히 이런 공작물이 올라가는 것을 규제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X를 해줘도 되고 Y를 써도 됩니다. 캐드 작업형 문제에서 이 부분이 X를 썼느냐 Y를 썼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자, 이런 부분을 주조품이나 W 거칠기를 쓰게 되면은 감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기하공차도 마찬가지. 자, datum 기준을 어디에 잡냐의 문제인데, 이 datum 기준을 자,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이쪽 면과 이쪽 면, 그리고 이쪽 면은 크게 조립과 관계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atum 기준을 여기를 잡지 않고, 자, 제가 datum 기준을 잡으러 가면 이 바닥면을 잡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 번과 어, 다이기도 하고 바닥면을 datum 기준을 잡아서 이 바닥을 잡아서 이쪽 면, 이 바닥을 잡아서 이쪽 면을 직각도로 datum을 규제를 해줘도 됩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이쪽 면은 조립과 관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직각도를 잡아서 이쪽 면과 이쪽 면을 직각도로 정밀하게 규제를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가공비가 낭비가 되고 측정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측정기를 사야 되는 불필요함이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인 이 부분과 지금 공작물이 올라가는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평행도로 규제를 해주거나 또는 이 부분과 이 높이를 이 부분과 이쪽을 직각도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손잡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를 풀면, 자, 이 축과 손잡이가 이렇게 나사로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을 빼보면은, 자, 요것이 어, 축이 되는데, 자, 축 부분은 뭐 투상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요. 자, 이렇게 안에 나사가 들어가는 이 부분에 나사를 표시해주는 부분과 중요한 부분이 이쪽 부분이 공작물과 맞닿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공작물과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쪽 면을 정밀하게 규제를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뭐 흔들린 공차라기보다는 자, 요 지름을 어, 원통도 공차나 뭐 진원도 공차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고정조와 본체와 결합되어 있는 육각 구멍붙이 볼트를 이렇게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랫부분은 구멍이 네 개 뚫렸는데 윗부분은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구멍만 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치수 계속 강조한 것대로, 자, 이런 부분의 지름의 중심과 중심까지의 이 지름 치수 한 삼십 밀리미터가 나오겠네요. 자, 이십구 밀리미터쯤 나올 것 같은데, 자, 이런 이십구 밀리미터가 여기에서도 이십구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나와야 된다는 것. 자, 이런 것들이 중요한 치수가 되겠고, 자, 계속 가-, 반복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에 닿는 접촉면이 중요하고, 그리고 자, 요런 고정조를 봤을 때 이 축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축과 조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축 부분은 이 부분이 치수를 재면 구 밀리미터라고 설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이 치수가 구 밀리미터가 나왔다고 하면 구 축 끼워 맞춘 공차인 구 에이치 육이 나와야 되고요. 자, 이 부분도 구멍 끼워 맞춘 공차인 구 대문자 에이치 칠 요런 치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 그리고 여기에는 육각 공부치 볼트가 들어갈 이런 부분의 치수가 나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정조도 이렇게 알아보고 일 번 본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체에 지금 구멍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구멍들이 다 육각 구멍붙이 볼트가 들어갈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이 번과 조립되는 중심에서 중심까지 거리, 이런 부분에 사 번과 조립되는 중심에서 중심까지 거리, 이런 부분에 오 번 고정조와 조립되는 중심에서 중심까지 거리가 일 번 본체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되겠고, 일 번 본체를 치수기입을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자, 이 바닥면, 어, 항상 바닥면은 이 바닥과 맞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닥의 거칠기를 X 정도로 규제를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봤을 때 자, 요쪽 면이라든가 요런, 이런 양쪽 테두리 면은 조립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 거칠기인 W로 거칠기를 규제를 해주면 되겠고, 아무래도 이 바닥면과 이 위쪽 면, 이 위쪽 면 위에 모든 이런 공작물들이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쪽 면을 거칠기를 X로 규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각 공부치 볼트가 들어가는 부분의 거칠기도 거칠기를 W로 규제를 해주도록 합니다. 육각 공부치 볼트 거칠기는 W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datum을 봤을 때 Datum 기준은 항상 기준이 되는 이 바닥면을 잡도록 합니다. 이 바닥면을 잡아서, 자, 여기서 나머지 것들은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고 이 바닥과 이 위쪽에, 위쪽에 모든 부품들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바닥과 이 위쪽을 평행도로서 일정 범위 안에 이런 평행한 면을, 평행한 면을 datum으로 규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면들은 예를 들어서 이런 면들, 자, 그리고 이런 면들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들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바닥과 이쪽 면을 datum 직각도로 규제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지만은 굳이 규제를 해서 가공할 때 이런 공차를 맞추기 위해서 가공비가 올라가고 측정하기 위해서 측정비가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제품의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꼭 필요한 부분, 이 바닥과 이런 높이, 이런 부분에 중요한 부분에 거칠기와 기하공차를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나사 부분이라든가 이런 구멍붙이 볼트가 들어갈 이런 자리를 파준다든가 이런 부분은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닙니다. 나사 부분은 거칠기가 없고 이런 육각 구멍붙이 볼트는 거칠기를 더블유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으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 위에 이 번을 올려서, 자, 그래서 육각 구멍붙이 볼트에 머리가 나오지 않도록, 어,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위에 삼 번 부품을 올려서, 자, 이렇게 조립을 했고요. 자, 반대편에 고정조를 이렇게 조립을 하고 육각 고무붙이 볼트를 두 개를 꼽습니다. 그래서 조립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 번 고정조를 전체적인 형상을 조립을 했고, 공작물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공작물과 축을 조립을 했습니다. 어, 축을 조립하기 전에 스프링을 꼽아야 되겠죠. 어, 스프링을 꼽아서 조립을 했고요. 공작물을 꼽아서 밀착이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손잡이를 이렇게 꼽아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